여기가 보습의 정석으로 유명하다 네 맞습니다 저희 피 선생이 보습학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아이가 원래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하는 아이였는데 어, 우리 딸 왔어 뭐좀 먹어야지 언제부터인가 아, 건조해지고 무슨 일이니 불안정해지고 아, 좋다는 건다 해봤는데 아, 예고 없이 찾아온 건조함 그리고 불안정함 예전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갔으면 한다 아, 제가 더 이상 뭘 어떻게 보충해 어머님 지금 뭐가 문제인지 안 보이세요? 속부터 채워 주셨어야죠. 바로 이 장벽 보습 크림. 네? 지금 어머니도 함께 해야죠. 건조해지고 불안정해졌다는 사실 모르시겠어요? 즉각적이고 오래가는 보습 처방 해드리죠. 피부장벽과 유사한 성분으로 아이와 어머니의 피부장벽부터 강화하세요. 오늘 밤부터 당장. 딸, 우리 보습할까? 요새 연애 나네? 뭐야? 왜 그런 걸 물어봐? 안정적인 피부를 위한 피선생의 보습 해결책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페이셜 크림.